공부 오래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니? 그럴 리가 없다는 거 사실 너희도 잘 알고 있지 않아? 많은 학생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내 공부 시간으로 노력을 측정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공 시간 같은 거에 그렇게 집착을 하지. 그렇지 않아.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오래 공부한다고 무조건 공부를 잘하게 되는 건 아니지. 매일 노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가 실제로 성적이 되게 좋기도 하고, 반대로 맨날 공부만 하고 있는데 공부 시간 엄청 길어. 근데 공부를 못하는 경우도 있지. 오늘은 짧은 시간 공부하고 좋은 시험 성적을 받을 수 있는 효율 중심의 공부법을 알려줄게. 내가 가르치는 수능, 수리논술 외에도 뭐 내신이나 아니면 뭐 공시, 뭐 세무사 시험, 뭐 어떤 시험이든 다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야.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얘기해 놓고 싶은 게 있어. 시간을 굉장히 많이 들여서 공부해도 결과가 안 나오는 데는 상당히 많은 이유들이 있어. 몇 가지만 예를 좀 들어보자. 어떤 능력이 굉장히 부족한 사람일 수 있지. 예를 들어서 문해력이 너무 부족하거나 아니면 난독 증상이 있어. 그래서 나는 책을 한 페이지 읽는데 막 두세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지. 수학에서 계산력이 부족하다고 해봐. 그러면은 공부를 되게 오래 하고 수학 실력도 좋아져도 맨날 계산 실수가 나. 그래서 몇 개씩 쉬운 데서 틀려. 어려운 건 맞추면서. 그러면은 시험 성적이 공부한 거랑 비례하게 나오지 않겠지. 시험 불안증이 있을 수도 있어. 평소엔 되게 잘하는데 시험장만 가면 시험을 못 보게 되는 거지. 그러면 공부한 시간하고 그 결과가 비례하게 나오지 않겠지. 또 상당히 많은 수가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아예 잘못된 공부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 자, 그러지 않으려면 내가 올린 첫 번째 영상 최악의 공부 습관, 이 영상을 봐주면 공부를 해도 실력이 오르지 않는 일은 없을 거야. 실제로 오래 공부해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를 잡으려면 이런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를 다 고려를 해줘야 돼. 근데 이거를 다 얘기하자면 너무 많잖아. 오늘 얘기하려는 건 이런 게 아니라 똑같은 내용을 남들보다 빠르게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야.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직접 써보고 확실하게 효과를 본 방법 몇 가지를 알려줄게. 혹시 또 좋은 방법들 있다면 댓글에서 서로 공유하도록 하자. 일단 공부의 효율을 높여주는 방법 두 가지를 얘기를 할 거고, 공부 말고 시험 성적을 빠르게 올려주는 방법 하나를 얘기를 할 거야. 일단 첫째, 특정 과목을 한꺼번에 몰아서 해야 돼. 너희는 지금 혹시 매일 수학 한 시간, 국어 한 시간, 영어 한 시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니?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게 최악이야. 한 과목을 붙잡고 몰아서 공부를 해야 돼. 나라면 어떻게 공부를 할 거냐면 한 일주일 잡아놓고 과탐 한 과목 아예 끝내버려. 일주일 잡고 사탐을 끝내버릴 거고, 일주일 잡고 삼십 일짜리 영단어장 끝내버릴 거야.
일주일 잡고 한 방에 미적 개념 보고 기출 보고 끝내버릴 거야. 이게 일주일 동안 다른 거 안 쳐다보고 한 과목만 보면 생각보다 가능한 일이야. 이게 훨씬 집중도 잘 되고 공부를 빨리 끝내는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마음도 굉장히 편해. 너희가 하나를 끝냈다는 성취감이 되게 크게 오거든. 공부에 만족감이 높아지는 거지. 심지어 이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내용이야. 너희가 어떤 작업을 하다가 성격이 전혀 다른 작업으로 전환을 하려면 최소 집중하기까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더 걸리고 그 과정에서 두뇌 에너지도 상당히 많이 소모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그러니까 너희가 수학을 하다가 영어를 봐, 영어를 하다가 갑자기 과학을 봐, 국어를 봐 이러면은 이 과목을 바꿀 때 뭐 이것저것 준비 과정도 많이 들어가지, 책 꺼내고 뭐고 이런 물리적 시간도 소모가 되지만 너희 두뇌도 새로운 작업에 집중하기까지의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린다고. 시간만 많이 걸리는 게 아니라 두뇌가 사용할 수 있는 집중력의 한도가 있는데 그거를 써버리는 거야. 만약에 너희가 여러 과목을 어느 정도 섞어서 공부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너희가 이거를 비슷한 유형의 공부끼리 배치를 잘 해줘야 돼. 예를 들어서 수학이랑 과학은 그래도 생각하는 게 비슷하잖아. 얘네들을 몰아서 문제를 보고, 외우기로 한 날에는 그 외우는 거 암기 과목을 몰아서 보고, 내가 어떤 글쓰기나 영어 에세이 이런 걸 해야 되는 날에는 수행평가 같은 거지. 그거를 하루 이틀 몰아서 다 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비슷한 유형의 작업들을 몰아서 하는 거야. 물론 너희가 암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렇게 한 방에 끝내려고 하는 것보다 몇 번 끊어서 다시 반복해서 봐야 되는 게 좋다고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지. 혹시 모른다면 지난번 영상을 참고해줘. 두 번째는 마감 시간을 반드시 정해놓고 공부를 하는 거야. 너희가 과탐 모의고사 하나를 봐. 그리고 이 과탐 모의고사를 공부하기로 했어. 근데 오늘 하루 동안 공부하자 라고 하는 거랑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나는 네 시간 이내로 이거를 공부를 할 거야 라고 하는 거는 네 시간을 잡아놨을 때 훨씬 압축적으로 그 안에 모든 공부를 끝낼 수 있다고. 이걸 파킨슨의 법칙이라고도 불러. 근데 다들 생각은 하겠지만 이 방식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써야 돼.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어. 내가 승부욕이 굉장히 강하거나 경쟁심이 굉장히 강하거나 동기부여, 목표의식이 굉장히 강한 상태에서는 이렇게 하면 공부가 되게 잘 돼. 근데 정신력이 좀 약한 상태에서는 시간 잡아놨다가 그 안에 못하면은 그냥 포기를 해버린다거나 그런 부작용이 좀 있어. 그러니까 각자 마감 시간을 어느 정도로 정해놓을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고, 자기 상황에 맞춰서 이거를 사용해야 돼. 일단 이렇게 해봐. 네가 할 수 있는 공부 시간을 일단 예상을 해봐. 여기서 넉넉하게 좀 예상을 해놨다가 거기에 이십 퍼센트만 한번 줄여봐. 그리고 그 시간 안에는 끝내겠다라고 마음 먹고 초집중을 하는 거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결심하고 동기부여가 굉장히 강해야겠지. 마지막 세 번째, 이건 공부 얘기라기보다는 시험 얘기야. 어떤 시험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야. 너희가 어떤 시험을 지금 준비 중이라면 아마 누구나 공감할 거야. 보통 아이들은 개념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내용을 알아서 내가 이게 쉽게 느껴질 때 문제를 풀고 싶어해. 기분이 그게 더 쉽게 느껴지고 더 빠르게 느껴지고, 특히나 내가 완벽주의의 성향이 있다면 그런 방식의 공부를 좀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 그런데 실제로 시험 준비를 빠르게 하려면 어떤 시험이든 마찬가지인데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거 위주로 공부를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문제를 먼저 봐. 애초에 그 시험의 기출문제를 쫙 깔아놓고 먼저 보는 거야. 너희가 내용을 몰라도 돼. 그냥 문제를 먼저 봐. 그 다음에 이 문제를 보면서 내가 이것 때문에 문제를 못 푸는구나 라는 것만 먼저 뽑아내는 거야. 그래서 수능을 가르치는 강사들 중엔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 어떤 내용을 공부하기 전에 그냥 모의고사 이 년치 정도를 먼저 쫙 한번 풀어본 다음에 공부 시작해보라고. 그러는 과정에서 과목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외울 거는 이건 외워야 한다 하고 싹 정리를 해놓고, 이해할 거는 이거는 내가 이해를 해야 하는 내용이다 싹 정리를 해놓고, 이런 식으로 미리 내가 시험에 중요한 것들을 먼저 뽑아놓은 다음에 이거를 우선순위로 놓고 먼저 보는 거지. 그러면 해야 될 거의 양도 줄어들고 문제의 적응도 훨씬 빨라져. 말 그대로 초효율 시험 준비가 되는 거지. 물론 이런 식으로 시험 준비를 하면 한계점도 좀 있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애초에 이런 방법을 쓰기가 어려운 시험도 분명 존재해. 예를 들어서 내가 가르치고 있는 수리논술 시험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기출을 먼저 보는 방식으로 공부하면 좀 곤란해. 그러니까 각자 너희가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좀 성격이 다를 수 있잖아. 그거를 감안해서 이 방법을 쓸지를 결정해야 돼. 자, 정리해보자. 우리 오늘 얘기한 거는 공부 시간이 길다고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다. 짧게 공부를 하고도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써보자. 그 방법의 첫 번째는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하지 말고 하나의 공부를 몰아서 끝내자. 두 번째, 공부를 할 때 적당한 마감 시간을 꼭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 집중해서 하자. 세 번째, 시험 문제를 먼저 보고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을 뽑아내서 그걸 먼저 공부하자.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남들보다 두 배 이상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 내가 장담할게. 이후에는 조금 더 과목별로도 구체적인 얘기도 하게 될 텐데, 일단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도움이 되는 스킬 공부법을 먼저 소개를 하고 다음에 얘기를 하려고 해. 그러니까 댓글에 질문 많이 남겨주면 그것도 내가 감안해서 얘기 가지고 올 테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줘. 자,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좋은 영상들 먼저 보기 위해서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가자, 바로 구독 누르자. 합격하자. 수학 천재 내 해킹해서 실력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서울대 수석 졸업, 과학고 수석 졸업, 올림피아드 금상, 공부 스킬 다 알려줄게.